뜨거운 나눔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청년부의 그 댄스 파티 후기를 들으면서 처음으로 긍정적이었어요. 여태까지 댄스 파티가 끝나고 나면 항상 부정적인 그 후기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에 정말 좋은 그런 후기를 들으면서 영적으로 춤을 준비를 영적으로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주블리 후기를 제가 오늘 설교 말씀을 블로그에 적어서 올렸습니다만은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짧은 버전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열렬하게 나눠주시는 바람에 저는 저의 목적을 다 하고 <laughs> 제가 채 준비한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레슨을 나눌 틈이 없지만 고린도 후서로 가볼까요? 고린도 후서를 가보면서 고린도 후서 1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그 주블리를 통해서 제가 가장 많이 느끼고 배운 점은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부르심 앞에 저 김민수 형제 이게 왜 칙칙거리지? 좀 예. 죄송합니다. 제가 귀가 예민해가지고요. 옆에서 칙칙거리면 좀 신경이 쓰여요. 저는 제가 성격이 예민한지 몰랐어요. 참 성격 좋은 줄 알았더니 제 아내왈 당신 정말 예민해. 그리고 깐깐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겸손하게 반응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은 쉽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것일까요? 저는 돌아보면 제 약함에 대해서 별로 인식을 안 하고 산 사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살면서 항상 좋은 것을 추구하면서 살았습니다. 예를 들면 공부를 좀 더 잘하자, 운동을 좀 더 잘하자, 친구를 잘 새기자, 좋은 아들이 되자, 좋은 남편이 되자, 좋은 아버지가 되자, 좋은 제자가 되자. 항상 좋은 것을 가지고 좋은 사람이 되고자 지난 한 50여 년을 애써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공부가 원하는 대로 뜻대로 됩니까? 안 돼요. 좋은 남편이 되는 게 여러분 원하는 대로 됩니까? 어려워요. 저는 이번 주블리 가서 이번 주블리가 준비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제가 맡은 일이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부끄러워서. 역시 이것도 약한 점을 이야기 안 하려고 하는 저의 성격인 것 같아서. 아무튼 예. 아무리 고민을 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막 힘들어하니까 제 아내가 우리 김민수 형제랑 티타임 보내는데, 아, 당신 이야기 좀 해봐. 그거 힘들어하잖아. 그래서 아우 나도 모르겠어. 우리 김민수 형제, 아, 형 이야기해보세요. 그래서 이야기를 했더니 도와줬어요. 그래서 겨우 준비를 좀 잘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한 달 반 동안 주블리 준비하느라고. 정말 별것도 아닌데. 근데 이번에 갔는데 통역을 해달라는 거예요. 박 조장님이 통역을 하라 해서 한동안 제가 통역을 안 해서 너무 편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이제 몇 년 더 나이가 먹었다고 금요일 날 저녁에 우리 바이블톡 인도자들 그 워크샵 할 때 통역을 하러 탁 올라가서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갔어요. 저는 통역할 때 아무 생각 없이 하거든요. 올라갔는데 갑자기 단어 3개 중에 하나씩이 생각이 안 나요. 모르셨죠, 여러분? 그래서 그날은 피곤해서 그렇겠거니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날 갔는데 그 다음날 또 그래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늙었나? 아, 이제 내 머리가 예전처럼 안 돌아가는구나. 주일 설교는 훨씬 더 길고 내용도 많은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두려워졌습니다.
그 3일간 저는 통역을 하고 이 케빈 형제와 시간을 보내면서 깜짝 놀랐어요. 뭘 놀랐냐고요? 6년 전에 2006년 봄에 우리가 동서로 나뉘어져 있고 남북으로 나뉘어져 있던 시절에 케빈 목사님이 왔었었어요. 그때도 제가 통역을 했었죠. 같이 식사도 하고 시간도 보내고 그랬습니다만 6년 사이에 이 사람이 딴 사람이 돼서 온 거예요. You are not the Kevin that I knew of. 내가 알고 있던 케빈이 아닙니다. 주일날 설교하기 전에 그 레슨 노트를 보는데 전 벌써 눈물이 났습니다. 많은 설교를 제가 통역을 했죠. 근데 레슨 노트만 읽고서 감동을 받은 적은 제 기억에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설교를 못했다 그렇지 않아요. Excellent한 설교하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그 케빈의 설교를 딱 보는 순간 이 사람이 이 설교를 얼마나 준비했는지, 그리고 6년 전에 와본 사람이 어떻게 우리의 필요를 이렇게 알고 있을 수 있을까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형제들마다 자매들마다 얼마나 그들에게 힘을 주려고 하는지 여러분 느끼지 않았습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갔다 와서 어제 그제 이틀 동안 거의 왼종일 우리 스태프들이 회의를 했습니다만 그 스태프 회의를 하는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눠주더군요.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이 자기한테 해주는 이야기가 너무 많다고. 심지어는 영 인턴조차도 자기한테 이걸 바꾸라 그러고 저걸 바꾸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그걸 천연덕스럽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어떻게 그렇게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LA에서 가서 케빈 형제 본 적도 있어요. 네. 근데 이 형제가 언제부터 그렇게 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성질 급하신 분이고요. 말도 굉장히 다이렉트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제 아내와 당신하고 비슷해. 그래? 필이 확 왔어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스태프들한테 내가 고쳐야 되고 바꿔야 될 게 뭔지 피드백을 달라라고 부탁을 했대요. 그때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하더래요. 그래서 미팅 때마다 반드시 하나씩 이야기해야만 한다고. 우리 리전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겠냐고. 쭈삣쭈삣 쭈삣 하던 사람들이 말꼬를 터놓고 나니까 2시간에 가도 그 이야기가 끝이 안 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껏 그렇게 하고 있어요. 상상이 가세요? 지난 6년 동안 케빈이 왜 그렇게 마음이 깊어지고 성장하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감동을 주는 인도자가 되었는가를 생각해 보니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의 약함을 자랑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한번 해보셨어요? 야, 내가 뭐가 바뀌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야기를 막 해줘요. 근데 듣는 사이에 기분이 나빠져요. 네가 나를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그러는 너는, 특히 결혼하신 분들 많이 해봤죠? 부부 티타임 하면서. 이번 주에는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격려 5가지 주고 바뀔 점 하나만 이야기하자. 격려 5가지는 대충 귀로 흘려듣고 바뀔 점 하나에 온갖 그 신경이 다가 있는 거예요. 참 그 교제의 시간을 보내고 이번 주블리를 보내면서 저는 참 마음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왜 그런가요? 놀라운 일을 하고 놀라운 것을 이루고 하나님을 위한 큰 비전을 생각하느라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내가 마땅히 했어야 할 작은 일들을 망각하거나 무시하고 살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우리 보라자매가 전임들이 하나 된 모습이 너무 기뻤어요 라고 이야기해 줄 때 맞습니다. 우리 전임들 하나가 됐어요. 어디서 하나가 됐는지 아세요? 서로 죄가 많다는 걸 아는 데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를 인식하는 거예요. 센 척할 필요가 없어요. 약하니까요. 부족하니까요. 저는 죄인이니까요. 이 주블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려는 메시지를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열심히 살았지만 또 많은 것을 했다고 믿습니다. 저는 그것이 헛되다고 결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깨닫지 못했던 정말 깊은 영적 원리를 제가 지금부터는 놓치지 말고 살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여전히 바뀌어야 될 점을 누가 이야기하면 듣기 어렵습니다. 불편합니다. 여전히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일을 해내고 싶고 이루고 싶고 잘하고 싶고 그것이 저의 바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바꿔야 될 점을 이야기하면 마치 그렇게 가는 선한 목적을 훼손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것을 제가 깨닫지 못하면 그 사람이 저를 괴롭히는 걸로 생각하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한 2, 3년 전부터 우리 교회가 굳이 성경에서 비교하라고 말한다면 가장 우리 교회와 닮은 사람들은 다름 아닌 바리새파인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제 자신을 위한 거였어요. 열심해서 율법적인 면에서 성경 하루라도 안 읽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생각하고 예배 빠지면 큰일 나는 것처럼 생각하고 어깨뼈가 부러졌었어도 저는 예배 왔었어요. 다리뼈가 안 부러졌기 때문에. 저만 그랬습니까? 그건 자랑할 일도 아니에요. 뭐 대단하다고 뭐 다 그렇지. 열심해서. 그런데 우리가 그 열심 때문에, 그렇다고 열심 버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잊어버렸던 게 있어요. 너무 열심히 하다 보면 예수님께 도취가 돼야 되는데 자기한테 도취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저를 낮추시고 저의 부족함을 드러내셨을 때 상당히 불쾌했어요. 왜요? 저도 판단할 줄은 알거든요. 볼 줄은 알거든요. 저 눈 굉장히 좋습니다. 분석력 정말 뛰어납니다. 제 아들도 저를 닮아서 분석력이 뭐 고3인데 얼음 뺨쳐요. 분석력. 그것을 잘못 사용하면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게 되겠죠. 그것이 저의 죄라는 것을 저는 보게 됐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이 내가 돕고자 하는데도 불구하고 불쾌하게 느끼고 믿어주지 않는다고 느꼈을까? 그럴 때 저는 너는 성장하려는 의지가 없구나라고 봤어요. 아니에요. 제 모습이 예수님 같지 않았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지난 이틀간 전임들이 모여서 많은 대화를 나누고 고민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 시간을 보면서 저는 더 처절하게 느낀 게 있어요. 아직도 멀었구나, 내가. 내가 어디까지 더 낮아지고 더 약해져야 될까? 누가 나에게 돌을 던질 때, 내지는 누가 나에게 손가락질을 할 때, 누가 나에게 당신 이것을 바꿔야 됩니다라고 말할 때, 맞습니다. 네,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쁘게 말할 때가 언제 올까를 저는 기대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읽을 틈이 없어서 다 못 읽지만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까지를 여러분들 오늘 돌아가셔서나 내일이나 한번 읽어보십시오. 거기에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둘 다 예수님이 그들을 평가하는 것을 듣고 황당하게 생각해요. 한 사람은 자기가 왜 염소의 자리, 저주와 심판의 자리에 가야 하는지 알 수 없다고 말해요. 또 한 부류의 사람은 자기들이 왜 축복의 자리, 생명의 자리에 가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래요. 예수님 딱 한 가지 이야기하셨어요. 보잘것없는 한 사람에게 행하지 않은 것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저주의 자리로 가야 했고요. 자기는 잘한 거라고 생각지도 못하는 가치 없는 작은 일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의로운 사람의 자리로 갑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큰 비전을 이룬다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목사의 자리가 마냥 영광스러워 보일 때 우리는 뭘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처절하게 낮아져야지만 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그렇죠? 나는 이제 우리 교회가 환골탈태하기 시작했다고 믿어요. 더 이상 전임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어요. 좋습니다. 저는 이걸 나쁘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주부를 통해 생각이 바뀌었어요. 이 교회가 이제 제대로 굴러가는구나. 이 자리가 얼마나 힘들고 불편하고 영광이 없는 자리인지 이제 모두가 알아요. 아멘. 웰컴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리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안 그런가요? 아니요. 예. 더 낮아지고 더 섬기고 더 작은 일을 합시다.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께 웰컴 해드리고 싶습니다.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작년 올해 저는 몇몇 형제들로부터 주중예배 왔을 때 감동이 없어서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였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더 고민했어야 되고 더 준비했어야지 되고 더 연결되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지친 몸을 이끌고 와서 격려받지 못하고 돌아가는 날들이 많았던 것에 대해서 저에게 이야기해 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이번 주부를 통해서 딱 한 가지만 결정했어요. 뭔지 아세요? 케빈 형제의 아버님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다 결정했습니다. 그 설교 말씀의 말미에 88살의 노인네가 아직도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한다 그랬어요. 저희 부모님은 제자가 되셨습니다. 전 축복을 받았습니다. 제가 마음에서 약속을 했습니다. I'll be praying for your father. 이번 주블리의 저의 결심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결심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더 약해지겠습니다. 그리고 그 약한 것을 자랑하고 여러분을 같이 초대하겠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